자, 그럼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을 실습할 때는 기본 스트로크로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요한 밤, 둘, 셋. 거룩한 밤, 둘, 셋. 지 세븐 코드 잡으시고 어둠에 둘, 셋. C 코드 묻힌 밤, 둘, 셋. F 코드 주의 부모 C 코드 앉아서 둘, 셋. F 감사기도 C 코드 드릴 때 둘, 셋. 자, 이번에는 안 써도 되지만 응용 패턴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세븐 코드 아기 잘도 잔다, 아, 아기 잘도 잔다. 이렇게 왈츠 스트로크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제가 노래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니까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사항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 있었냐면은 down up stroke가 있었지요. 첫 번째로는. 그래서 다운 스트로크 할 때는 검지 손톱으로 내려가시고 up stroke 하실 때는 엄지손톱으로 올라와 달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손톱 톤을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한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단단한 소리가 나겠죠. 근데 만약에 살톤이 나면은 네, 부드러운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강한 소리가 나는데 하나는 부드러운 소리가 나게 되면은 조금 균형이 안 맞는 부분이 있겠지요. 저의 경우에는 손톱으로 두 가지를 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우쿨렐레를 할 때 이 검지 손톱 하나만을 이용해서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고 있으십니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보편적으로 우쿨렐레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검지 손톱을 이용한 down up stroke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냥 저는 저의 방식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검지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께서는 클래식 기타 방식의 스트로크를 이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사항은 강약을 다루는 방법이었죠. 강약을 다룰 때는 더 강하게 치는 것보단 약하게 치는 것을 잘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하게 하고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약하게 이런 식으로 강하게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가지 않더라도 약하게 되는 것이 잘 된다면은 강약 구분이 명확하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상황 같은 경우에는 코드 변환이 처음에는 이렇게 자유자재로 빠른 속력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 학생분들에게 문제가 있으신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자기가 못한다라고 자책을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C 코드, F 코드, 지 세븐 코드를 정확하게 잡으면서 천천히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있어서 많은 힘이 되니까 가능하시면 구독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